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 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7월 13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으로서 7시 50분이 지나가고 있는데 예보로서 일기예보로서는 부산지방에 8시 정도 되면 비가 내린다고 하네요. 자, 여러분들 자, 빗길에 운전 조심하시고 항상 우산 꼭 챙기고 다니십시오. 그리고 오늘 저희 가게는 밀면집은 비가 오면 매출이 절반으로 감소하기 때문에 저는 오늘 조금 한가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끝나면은 밀면집을 운영하시는 분들한테 최고의 빅 소식을 영상에 담아가지고 한번 전할까 합니다. 그리고 1024회차 오늘 제가 로또 구독자님과 시청자님께서 좋은 번호 3개, 3개, 6개를 보내주신 번호가 또 제가 평상시에 간직하던 아끼던 번호를 잘 믹스를 조합해서 로또 복권 2매를 구입하고 그 번호 중에서 번호를 몇 개를 뽑아서 자, 반자동을 1매를 밀었습니다. 자, 로또 복권 3매를 구매한 거를 여러분들과 지금 공유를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로또 복권을 공유를 하기에 앞서 우선 제가 번호를 자, 20번, 15번, 31번, 39번, 2번, 13번, 23번, 30번, 19번으로서 열수로 조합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20번, 15번, 31번, 39번, 2번, 13번, 23번, 30번, 19번. 자, 여기서 구독자님이 15번, 31번, 39번을 추천을 해줬고, 이게 추천이 아닙니다. <laughs> 제가 앞전에 조합을 한 번호 중에서 반자동 번호 중에서 이분이 이 번호로 해서 15번, 31번, 39번으로 반자동을 한 거 맞습니까? 이래서 그 번호로 반자동을 한 게 아니고 2030, 1020, 2040, 자, 끝수가 공짜로 해서 그래가 반자동을 이었는데 이분이께서 착각을 하신 것 같는데 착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15번, 31번, 39번이 그 번호로 반자동했나. 그래서 이 번호를 보니까 상당히 그분이 저한테 보내신 번호라고 생각하고 좋은 번호라 생각하고 15번, 31번, 39번을 또 넣고 나머지 2번, 13번, 23번, 자, 감만동 산 등성이에 올라가면서 저 북항대교를 보면서 그래 번호를 떠올린 번호가 같아서 2번, 13번, 23번 좋은 번호라서 6개 번호를 넣고 나머지 20번, 23번, 30번, 23번 아니고 30번, 19번, 39번을 20번, 15번, 30번, 19번을 넣고 4개 번호를 넣고, 자, 구독자님, 시청자님이 3수, 3수, 6수를 보태서 10수로서 조합을 했습니다. 그리고 반자동은 여기서 번호를 15, 31 또 반자동 넣고 밀고, 또 앞에 반자동 한 스타일이 똑같습니다. 여기서 번호 두 개 두 개씩, 자, 무작위로 10개 번호 중에서 두 수씩 빼가 반자동을 한 면을 밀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자동 제가 밀은 거는 수동 내용을 단디 보시고 반자동을 밑에 딱 보면은 무슨 수가 들어가 있는지 금방 캐치가 될 겁니다. 그러면은 영상을 자, 공유를 하겠습니다. 로또 복권을. 여러분, 1024회차 구독자님과 시청자님의 번호를 갖다가 참조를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번호를 섞어서 그래서 조합을 해서 로또 복권을 한 장을 구입을 했습니다. 2번, 13번, 15번, 20번, 31번, 39번으로 가고, A번은, B번은 2번, 13번, 15, 23, 31, 39로 갔습니다. C번은 20, 13, 23, 30, 31, 39로 갔습니다. D번은 20, 13, 19, 23, 30, 39로 갔습니다. E번은 20, 13, 19, 20, 23, 30. 자, A, B, C, D, E에는 2번이 쫙 다 들어가 있고, 자, 두 번째도 13번이 쫙 다 들어가 있고, 세 번째부터는 15번 2개, 19번 2개, 23번이 1개고, 자, 네 번째는 23번이 2개, 20번이 2개, 30번이 1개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 31번이 3개, 3023으로 갔습니다. 자, 마지막에 여섯 번째는 39번이 4개고 30번이 1개가 갔네요. 자, 여러분 잘 보이시죠? 자, 그러면은 수동 두 번째 티켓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1024회차 수동 두 번째 티켓입니다. 자, 아침에 제가 06시 7분에 39초에 밀었는데 벌써 복권이 구매가 1298, 1298장이나 팔린 것 같네요. 자, 이거 숫자는 보니까 ABCD 한 장씩을 다 그래 카운트를 한 것 같습니다. 아, 상당히 아침부터 복권이 많이 나가고 있네요.
A번에는 13번, 15번, 19번, 20번, 23번, 30번. B번에는 15, 19, 20, 23, 30, 31. C번에는 15, 19, 20, 23, 31, 39. D번에는 20, 15, 19, 20, 31, 39. E번에는 20, 15, 19, 30, 31, 39. 자, 여기서 보면은 또 A, B, C, D, E에 보면은 자, 13번이 하나 외톨이로 들어가 있고 15번이 BC에 2개, DE에 02가 2개가 안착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보면은 19번이 2개, 15번이 2개, 15번이 3개네요. 자, 세 번째에 보면은 20번이 2개, 19번이 3개입니다. 자, 이거 상당히 바뀌네요. 15, 19가 자리가 바뀐 것 같습니다. 20번, 네 번째 보면은 자, 30이 2개, 20번이 2개, 23번이 1개. 다섯 번째 31번이 3개가 밑에 쪼름이 있고 2330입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는 보면은 39번이 3개, 3031이 각각 한 개씩 AB에 포진을 하고 있네요. 자, 잘 보셨죠, 여러분? 그러면은 이 번호에서 몇 개의 숫자를 찾아내어서 반자동을 한 매를 밀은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102회차, 24회차 반자동입니다. A번에 5번 15, 18, 19, 31, 39. 자, 여기 보면은 몇 번으로 반자동을 밀은 거를 캐치를 퍼뜩 할 수가 있죠. 자, 15번, 19번, 31번, 39번 중에서 두 개가 들어갔는데, 자, 조합의 숫자가 두 개가 더 보너스로 들어와서 갑니다. 자, B번에는 2번, 6번, 13번, 23, 32, 38. 여기서는 2번, 13번, 23번이 제가 세 개를 넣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6번, 32, 38은 자, AI에서 번호를 띄워준 겁니다. 자, C번에는 2번, 7번, 11번, 15, 31, 45. 자, 여기서는 저 번호가 2번, 15번, 31번인데 AI에서 7번, 11번, 45번을 또 보내줬네요. D번에는 5번, 17, 30, 31, 32, 39. 자, 여기서는 30, 31, 39로 갔는데 5번, 17번이 자동으로 나왔습니다. E번에는 16, 23, 28, 31, 39, 45인데 자, 23번, 31번, 39번이 조합에서 찾아낸 번호고 16번, 28번, 45번이 자, AI에서 자동으로 출현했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죠?
자, 여러분, 1024회차 제가 지난 일요일부터 월, 화, 수 4일에 걸쳐서 방송을 끝냈습니다. 오늘까지 복권을 공유를 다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고 좋은 번호를 몇 개 찾아가지고 오늘 복권을 완성해가지고 수요일까지 자, 로또 복권을 끝을 맺어야 됩니다. 자, 추첨날까지는 복권을 잊어먹읍시다. 자꾸 생각을 하고 이러면은 다른 일이 잘 안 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추첨날에 복권을 다 꺼내가지고 추첨 당일날 보시고 그 앞에는 생업에 열심히 해가 나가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도 상당히 저 구독자님하고 시청자님께서 하나의 자기의 최선의 뭐 조도 계시고 또 장인도 계시고, 요즘 시대는 제가 보기에 특정한 직업 중에서 자기가 자기 브랜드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자, 저는 밀면 기술을 최고의 브랜드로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레시피 배우러 오는 분들이 또 이 앞전에는 많이 배출을 또 했습니다. 지금 가게도 오픈해서 상당히 여름에 대박을 치는 분도 많습니다. 자, 밀면집은 제가 로또 방송 중에 지금 잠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알바, 자, 우리같이 60석 정도 되는 자, 알바 12시부터 11시 반부터 1시 반까지 두 번만 서면은 홀은 무난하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주방에 저 와이프하고 저하고 제가 밀면 기술을 직접 뽑고 뭐 다 준비도 다 하고 점심시간 때 2시간 만에 110만에서 120만원 팝니다. 4명이. 자, 딱 1시간 반에서 1시간 30분 사이에 그만큼 손님이 집중해서 줄을 서고, 자, 끝나면은 자, 설거지 테이블 정리하고 3시 넘으면 또 손님이 뜨문뜨문 돌아가지고 한 3, 40만원 받쳐주는 게 밀면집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이 기술만 습득을 하면은 살아가는 데는 정말로 지장이 없고 실패는 없습니다. 옛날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지만 한번 실패하면 이층거리가 다시 재기를 못하는 세상 아니겠습니까? 자, 무엇이든지 하나를 갖다가 선택해서 기업을 했을 때, 자, 실패의 어머니는 성공의 뭐 그 말은 절대 잊어먹어야 됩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은 옛날 말이라 생각합니다. 한번 열어서 무조건 성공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밀면은 기술을 받아가지고 잘 차리면 무조건 성공하게 올바르게 기술을 습득을 해서 가게를 오픈하면은 무조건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성수기에 3, 4, 5, 6, 7, 8, 9, 10월 달까지는 자, 레시피 배우러 오는 사람한테도 교육을 못 시킵니다. 그래 급한 사람이 아니면은. 자, 내년도를 보고 가게를 오픈하려고 하는 분들은 자, 9월달 이후로 오십시오. 지금은 제가 너무 바쁘기 때문에 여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자, 시즌이 9월 정도 되면은 예약을 한 서너 분 팀에 예약을 해서 제가 한 2주 과정에서 자, 올해 뭐 한 달 비우면 안 되겠냐 이래 하는 분이 많이 있는데, 한 달 비우고 2주를 비우든 간에 기술을 2주간에 전수를 하고 자기가 가게를 얻어가지고 오픈 일주일 전에 다시 와서 한 번 더 종합과정을 배우면 됩니다. 계속 뭐 옆에 도와주면서 내년 시즌과 같이 있으면 안 되냐 이러면 서로 사람을 하면 같이 있으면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그 사람을 챙겨야 되고 또 비하러 온 사람 교육과정에서 교육을 딱 마치고 딱 수료를 해가 가가지고 자기가 자, 가게를 열기 일주일 전이고 10일 전에 와서 한번 일주일간 마스터만 하면 얼마든지 성공의 길을 갈 수 있는 밀면집입니다. 밀면은 2주만 하면은 충분히 가능한데 제가 판단하기에서 한 2억 정도는 순수익이 떨어진다고 봅니다. 큰데 좋은 데 얻으면은 뭐 5억이고 뭐 주차장 뭐 차 한 20대 될 때 있고, 그래가지고 하루에 한 2, 300, 500 팔아보면은 뭐 답이 뻔하다 아닙니까? 한 달 매출 1억 5천이고 뭐 1년 같으면 15억이고 뭐 10년 같으면 150억 매출인데 거기에서 뭐 다 띄고 30% 뭐 재료비 보증선 잡고 인건비 준다 해도 한 60% 70% 남는 게 밀면집. 그래 건물 사는 게 밀면집이니까 여러분들도 창업하실 분 있으면, 그런데 단 자기가 기술을 배워서 주방에서 직접 운행을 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기가 기술을 습득을 해가지고 뭐 공장장이나 아니면 주방장한테 그 기술을 가르쳐 가지고 같이 하자 이러면 그 사람이 딱 한 6개월 있으면은 딱 돌아가는 거 보면은 아, 이거 뭐 내가 차려도 충분하게 성공하겠다 싶으면 나가봅니다. 그러면 협박입니다. 자기가 기술을 배워서 자기가 직접 해가 관리를 해야지 맛도 자꾸 개발을 하고, 저한테 레시피를 배운 분도 저대로 하지만은 변형을 주면서 더 맛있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가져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 로또 수요일 이번 1024회차 로또 방송을 <laughs> 마감을 하면서 간단하게 밀면업에 대해서 소개를 좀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창업을 예정을 하고 계시는 분은 저 영상을 앞에 쭉 보면 밀면 작업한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1시간짜리 뭐 2시간짜리도 있고 했는데 그거를 보시고 용기를 가지고 한번 방문해 주십시오. 정말로 대박납니다. 제가 거짓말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주위에서 비워오고 있는 분들도 너무 뭐 열심히 여름철에는 딴 거 생각할 틈이 없습니다. 그래 저보고 대단하답니다. 그래 낮에 8시간을 고생하고 또 새벽에 일찍 시장 보고 아침에 유튜브 방송도 하고 일한다 해서 정말 존경합니다. 또 밀면만 여기서 홀만 치는 게 아니고 배달의 민족, 배달의 원을 갖다가 주문을 갖다가 2, 30만 원씩 치내고, 자, 토요일 일요일에는 한 40만 원, 60만 원 배달도 합니다. 그거는 매출에서 빼는 겁니다. 홀 매출만 생각을 하고 배달의 민족 매출로서 가게 운영 뭐 다 아르바이트 인건비 다 나가는 그런 계산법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토요일 날 추첨 결과를 단디 보시고 또 일요일 날 제가 후기 방송을 꼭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